삼 번. 삼 번 나무 우리죠? 그래서 이제 최초의 안정. 그 다음에 첫 번째 완성수. 삼, 삼위일체. 네, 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리고 우리니까 확장하고 성장하다라는 키워드가 있다 그랬죠? 나 혼자 살다가 너를 만나서 아이를 낳으면 방 한 칸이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넓혀서 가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애를 낳으면 마음이 넓어져. 애를 낳으면. 애를 키우면 쪼잔한 마음이, 그죠? 바뀌어. 사람이 애를 낳으면 틀려져. 그래서 어, 타인, 우리를 생각하게 되는. 그러면서 그때 비로소 공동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공동체. 그래서 삼 번. 성숙하게 행동해요. 성숙하게. 그래서 완즈 삼 번. 성숙하게 행동해서 열정적으로 행동해서 완성! 이루었어. 삼위일체가 되었어. 그래서 다 이루고 어떻게 돼요? 산꼭대기 다 올라와서 나의 결과물을 바라보고 기다려. 배가 들어올 것을 기다려. 내가 노력한 것들의 어떤, 어, 성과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바라보고 관망하고 있을 때 나오는 카드들이에요. 근데 행복할까요? 또 뭐 다른 게 또 보일까요? 다른 게 또 보인대요. 우리 인간의 욕심. 올라가 보면 또 다른 산을 올라가고 싶대. 올라가 보면 또 뭐 있을 때도 나오기는 하지만 또 다른 것들을 꿈꿀 때도 나오는 카드들, 카드예요. 어. 그래서 이제 사랑운에서 이 카드가 나올 때는 이렇게 가족들하고 약간 떨어져 있거나, 어, 뭐 남자친구 군대 가 있거나 여자친구가 유학을 간다거나 뭐 이래서 일시적으로 조금 서로 먼 곳에 있으면서 바라봐야 될 경우가 또 쓸쓸하고 외로울 때도 많이 나와요. 주변에 어떤 일에. 그래서 희생이 따르는 카드예요. 머리에 이렇게 띠를 두르고 이제 뒷모습은, 그다음에 팔은 하나 안 보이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기부스하고 상담 올 때도 있어요, 이 카드가. 그 다음에 삼 번 펜타클. 삼 번 펜타클은 음, 전문가 세 사람이 모여, 모여서 협상, 합의, 예, 합의하는 카드예요. 협, 협상하고 합의해서, 어, 합의하는 장면이죠, 또. 어. 그리고 다른 펜타클들은 다 노란데 얘만 흰색이에요. 그죠? 그래서 흰색의 상징은 이제 아직 때묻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아, 뭐예요? 약간 미완성, 완성되기 직전의 상황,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게 흰색이면서, 어, 이것이 완성되면 완벽한 어떤 성과를 이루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분의 전문가가 모여서, 어, 지금 토의하고 협상을 하면서 무엇, 거, 무엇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데서 여섯 개, 열두 개가 세워지면 굉장히 큰 건물이 되겠죠. 그죠? 근데 그 중에 한 부분이에요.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한테 많이 나와요. 전문성을 가진 사람. 사랑운에서도 사랑보다는 좀 일적으로 만난다. 어? 사랑보다는 어떤 기술을 배우고 익히는 관계로 좀 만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뭐 공동 투자할 때도 많이 나오고, 공동으로 공동체에서 로 움직일 때도 나오는 카드들이에요. 현실적으로. 완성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좀 부족한 게 있어요. 공기 카드. 공기의 삼 번. 생각이 완성이 됐어. 다. 아, 이거는 퍼펙트한 생각이었어. 그래서 벌써 심장이 팍팍팍 꽂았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생각한 대로 행동하고 실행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행동하고 실행하는 과정에 심장에 칼이 꽂히니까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프다. 아픔을 동반한 성장, 성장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나, 너, 우리 결혼해서 애 낳으면 되게 아프죠? 그죠? 근데 그때 우리는 성장하죠. 그죠? 그래서 비 온 뒤에 땅이 굳고 아픔 뒤에, 예, 그죠? 아무는, 어, 더 단단해지는 상징을 갖고 있는 카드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 카드가 나올 때는 아파요. 그리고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 카드예요. 하지만 아프다고 안 해요. 그 시간이 지나가도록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삼 번 컵. 삼 번 컵은 생-, 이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할 때 많이 나와요. 즐겁고 행복할 때. 그래서 우리가 건배, 축배, 축가할 때 나오니까 뭐 생일 파티 할 때도 나오고 개업할 때도 나오고 또, 어, 사람들 초대할 때도 나오고 경기에서 이길 때도 나오고 승진할 때도 나오고 하여튼 축배를 들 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혼자만의 기쁨이 아니라 공동체의 기쁨이에요. 그래서 뭔가 함께 팀워크로 이루어졌을 때 기쁜 일들이 이 카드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아이들 상담하러 갔더니 셋이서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 꼭 한 아이가 이렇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니까 둘이 와서 선생님 타로 봐주세요. 그래가지고 봐줬는데 이 카드를 뽑아서, 과거의 이 카드를 뽑아서, 근데 너네 둘이만 친한 게 아니라 옛날에는 셋이서 친했네. 근데 왜 한 친구는 안 데리고 왔어? 그랬더니 끼끼끼 대고 웃으면서 그래서 왔어요 선생님. <laughs> 한 친구하고 싸운 거야. 왜 그런지 모르지만. 그죠? 그래서 셋이서 다니기가 삼각관계에 일어나기도 하고, 서로 자꾸 이제 얘는 얘를 만나자 그러고 얘는 나만 만나자 그러고 막 이러다 보면 힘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부정적으로는, 긍정적으로는 막 공동체에 갈등이 생기는, 음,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있는 거죠. 이게 카드의 내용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음, 삼 번에 Empress. 그래서 Empress 카드가 이 분위기 맞추고 사람 좋아하고 하여튼 대접받고 이런 건 끝내줘요. 어, 매너 좋고, 그래서 전문성이 떨어지죠. 그죠? 이게 생각이, 예, 합격이 잘 안 돼요. 이 카드는 한 번에 합격되는 카드가 아니에요. 삼, 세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삼, 세 번. 처음 출마하세요. 몇 번째 출마하세요. 이렇게 그러는데 처음 출마에 그럼 떨어지더라고. <laughs> 세 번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세 번까지. 근데 네 번째는 가. 한 번 하면 잘 살 수 있죠. 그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완벽하게 하는데 약간 하자가 생겨, 하자. 하자가 생겨요. 불안정하시죠. 그래서 이 삼 번 선생님도 이걸 다 겪어요. 그래서 어때요? 삼 번 선생님들이 이 십삼 번의 공부를 한 번에 해야 돼요. 한 번. 네, 이렇게 정리하고 끝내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정리하고 끝내고, 첫 번째 아픔, 두 번째 아픔 있잖아요. 그걸 용서해 줄 줄 알아야 돼요. 용서. 근데 또 의외로 용, 그런 공부를 이렇게, 내, 이렇게 내, 내려놓을 줄 알고 이런 공부를 한 선생님들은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살 수 있어요. 정말 잘 양육하고 좋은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죠. 근데 삼 번 선생님.